8월에는 보라카이 오지 마세요. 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laughs> 왜? 부끄러워 내가? 이게 오늘 탈 항공기인 세부 퍼시픽 에어의 비행기입니다.
아니요. 아이고야, 어떡해. 이 친구 따라오세요.
네.
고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 두 분 나란히 앉아주세요.
원래 10날 새벽에 가는 비행기잖아요. 이게 테이블에 환전하고 현지 유심이 되니까 필요하신 도장 찍어서 돌려드릴 거고요.
밴도 되게 시원하네요. 차량은 복불복이고요. 운이 좋으면 현대의 쏠라티를 타고 갈 수 있고 운이 나쁘면 봉고차를 타고 가게 됩니다. 고난과 역경의 보라카이 행군. 이 배도 복불복인 게 눈치 싸움을 잘해야 좋은 배를 탈 수 있어요. 내려서 누가 따로 짐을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본인 짐은 본인이 잘 챙겨야 돼요. 현지 이동 차량 역시 복불복이기 때문에 눈치 봐서 좋은 차량 알아서 잘 타야 돼요. 이번에는 저희는 선택을 잘못해서 좀 위험한 차를 탔어요. 이 좁은 차에 12명이나 타요. 실화입니까?
Ikaw lang last drop sa Crystal ah.
졸라 무섭네. <laughs> 와, 진짜 물 많다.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오케이.
몰라?
여기는 해난 팜비치 리조트고요. 진짜 너무 구려요. 일단은 체크인 할 때 welcome drink 저희만 안 주고요. 저희는 부킹닷컴으로 예약을 했는데 보통 모바일 예약 확인서를 보여주면 다 통과가 되는데 무조건 paper로 된 실물 확인서가 있어야 된다고 그것 때문에 계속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무슨 메일을 하나 제가 발송해 주는 걸로 마무리가 됐는데 정말 너무 불친절했어요. 로비가. 방은 되게 좋다, 그지? 저희는 마사지를 받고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예쁘다, 그지?
조심해 봐.
Sir, for one person is 849.12. But we're going to room charge or check room charging?
Yeah, room charge.
Charge for one person is 764.21.
Okay, two person, yeah.
Okay.
Here?
Yeah.
Yeah, okay. There is no seat on outside.
No more.
Yeah, no more. 일단은 여기 식당 완전 돗대기 시장이고 너무 시끄럽고 그리고 길도 너무 좁아요. 그나마 먹을 거는 좀 다양하고 먹을만해서 괜찮았는데 일단 직원들이 너무 불친절하고 자리가 있는 걸 보고도 물어봤는데 자리 없다 그러고, 그리고 심지어 자리를 걔네들이 이제 맡아주고 그래서 실랑이 끝에 자리를 이제 선정을 하고 음식을 퍼오니까 서양인들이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레임을 하니까 다른 자리를 주선해 주는데 와, 진짜 열받더라고요. 여기 생일 축하 파티를 해주는데 생일 축하 파티 이 노래를 3절까지 불러요. 그냥 1절만 하지. 와, 진짜 그 생일 축하 노래만 한 10분 부르는 것 같아요. 일단은 가는 여기 호텔까지 오는 길도 너무 힘들고 짜증이 났는데 호텔에 와서 이게 5성급이면 이 호텔이 거의 1박에 20만 원이 넘어가는 호텔인데 이딴 대우를 받으니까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요. 해난그룹이 그 필리핀의 약간 대기업? 엄청 우리나라 따지면 삼성, LG 같은 데라서 콧대가 높다고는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 무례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서비스의 기본이 안 돼 있어요. 이거 진짜 5성급 리조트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갔던 태국의 4성급, 3성급 호텔들이 여기보다 서비스 더 좋았어요.
그릇이 없어, 그릇이. 횡단보도는 별도로 없구나.
식당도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가는 길이 횡단보도구나. 한국어 너무 잘하시는데?
마사지 완전 짜리 여기네. 덤명이 한 방 있어. 가족방 괜찮아요.
<laughs>
안 할 거예요?
너무 잘하시는데? 망고가 풍년이라는데 망고 어디 가서 먹어야 돼? 그냥 동네 상가 같은 느낌이니까 약간 거기 우리 옛날에 유후인 갔을 때 거기가 조금 더 번화한 느낌이다, 그지? 여기 회전차 이런 것도 있네. 그냥 운행은 아니지만. 디몰하고 이렇게 이어져 있네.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망고.
<laughs> 보라카이 해변입니다. 파도가 엄청 빡세요. 나무 허벅지를 꺾겠어. 와, 진짜 세다, 바다. 그냥 무서워서 바다 들어가고 있다. <laughs> 아, 스타벅스가 이렇게 비치 앞에 바로 있네. 좋다. 일단 들어가 보자. 와, 자리가 없는데? 여기 실 하나 있다. 너 뭐 먹을래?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는 진짜 물 타는 것 같아, 약간. 여기는 스타벅스 3층이고요. 와, 진짜 제 머리 보이시죠? 바람 엄청 불어요. 그러니까 여기 그래도 해수욕 하시는 분들은 꽤 되네요. 8월에는 보라카이 오지 마세요.
오픈이 이제 열었나 보네. 1시부터 여네. 몇 시야?
12시 24분.
Hello, can I wait in here? Yeah. Thank you. 벌써 사람이 엄청 많네, 그지? 5일 동안 먹은 음식 중에 여기 게 음식이 제일 맛있었어요. 맛있긴 한데 배고플 때면 요리 한 4개는 시켜야 돼. 양이네. 가격은 저렴하진 않은데 충분히 값어치는 합니다.
다른 분이 저분들이 먼저 간다고 자기 먼저 들어간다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네. 망고. 이 망고집 진짜 맛있어요. 망고 빙수집이고요. 가격은 825. 여기가 2층의 스카이풀입니다. 으아, 바람 보소. 여기는 1층 비치입니다. 1층 수영장은 생각보다 바람이 불지 않네. 스파풀은 신기하네. 실화인가? 거의 쓰나미급인데? 다리 힘 풀렸어?
어, 나요 잃어버릴 뻔했어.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올라가자.
아, 자고 싶어.
네, 이게 오늘 3일차 저녁이고요. 고된 일정에 지친 와이프가 아파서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라면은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더라고요. 굳이 안 사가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음식은 전반적으로 괜찮았고요. 비닐에 쪄주는 해물찜이 진짜 괜찮았어요. 여기도 직원 서비스가 좀 별로더라고요. 음료를 주문하고 3번 푸시한 다음에야 음료를 갖다 주더라고요.
그만.
왜?
지금도 너무 많다.
하나만 더 사. 괜찮아. 너무 힘들다, 그지? <laughs> 여기 여기일 거야. 사람 엄청 많네. <laughs> 단체로 왔다 가시나? 비너스 스파. We reserved 3 p.m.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여기는 카우보이 코시나고요. 제 머리 꼴을 보면 알겠지만 바람이 심해서 오는 길은 못 찍었어요. 해변가로 웬만한 데는 다 접근이 가능해서 굳이 tricycle 안 타고 해변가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솔직히 바람만 안 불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시장에서 사온 망고를 한번 까보려고요.
잘 익은 망고는 플라스틱 칼로도 깎을 수 있다고 말해줘.
그래? <laughs> 좀 그런가?
<laughs> 옷이 약간 그래.
<laughs> 4일 동안 할 게 없어서 망고만 까먹었더니
너 왜 거짓말해? 4일 동안 맨날 맨날 망고 안 까고 먹었는데?
맨날 까먹었다고 하진 않았어. 할 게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망고가 이렇게 있으면은 얘 눕힌 다음에 여기 가운데 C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로 반, 아래로 반 3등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칼을 넣고, 잘 익은 망고는 플라스틱 칼로도 잘리니까 심려치 마시고, 그리고 뒤집어서 또 하면은 이렇게 3등분이 되는데, 요 가운데는 이게 뼈라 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요. 이 주변부만 먹을 수 있는데 먹고 싶으면은 껍질 까고 그냥 이것만 베어 물으시면 되고요. 근데 얼마 안 하기 때문에 버리는 게 나아요. 귀찮아. 이렇게 까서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 먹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냥 버리세요. 잘 까진 이렇게 망고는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내서 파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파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파고 깔끔하죠? 그럼 이렇게 뭐요? 이렇게 집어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집어서 먹을 수 있어요. 벌써 망고 3개가 사라졌고 거의 망고 흡입한 기계네요. <laughs> 노란 건 좀 시다, 그지? 무조건 존내 작아 보이는 거 사야 돼, 그지? 로컬 마켓에서 망고가 진짜 싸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네, 보라카이 가시는 분들은 플라스틱 칼도 슈퍼마켓에 다 파니까 사갖고 잘라 먹으시는 걸 추천을 해요. 밖에 나가서 사 먹으면 너무 비싸거든요. 관광지라서. 망고 2kg도 별거 아니네. 저녁 먹고 그냥 디저트로 또 딱 뒷정리 부탁해도 되겠어, 망자. 오늘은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역시 고잉은 그래도 안 되네. 네, 드디어 집에 가는 날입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집에 가게 되네. 진짜 수영도 차려놨다, 그지? 아이고, 짐은 안 잊어버리게 본인이 잘 간수해야 돼요. 되게 허접한 배 타네, 그지? 아, 괜찮아, 괜찮아. 강수요. 동무 무사히 도착하였다오. 우리 탈북에 성공하였다오.
아, 조심해. 앞에도 보니까.
그래? 네, 이렇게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공항에 도착을 하면은 이 칼리보 공항은 일반 공항이랑 달라요. 네, 공항 밖에부터 줄을 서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줄을 서면은 공항 입구에서 여권이랑 항공권을 확인을 하고요. 쭉 따라가면은 물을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이랑 짐 보안 검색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권 발권을 하는데요. 이 발권하는 데가 완전 헬이에요. 여기가 진짜 완전 돗대기 시장의 개판이거든요. 그래서 내 항공사 있는데 먼저 가서 줄을 서서 발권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그림에 있는 빨간 줄, 공항세를 납부하는 줄에 가야 돼요.
네, 여기를 서서 공항세를 납부를 하시면은 공항세를 확인하는 저 하늘색 줄에 서서 이제 공항세를 확인을 하고 이미그레이션을 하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이라면 팁이지만 이 공항세 납부하는 빨간 줄에 서 있으면은 그 공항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눈빛을 막 보내요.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웃돈을 주면은 이 사람들이 공항세를 대신 빨리 납부를 해서 프리 패스로 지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공항이랑 굉장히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공항 밖에서 할 거 없으시면 공항 밖에 라운지 가지 마시고 그냥 빨리 들어가서 자리 잡고 앉아 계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여기도? 와, 이게 다야 이게? 공항 내에 화장실은 딱 2개고 줄도 엄청 길어요. 2층 남자 화장실에는 변기 커버가 없어서 똥을 쌀 수가 없고요. 여자 화장실도 변기가 한 칸이라고 하네요. 공항이 진짜 단촐합니다. 네, 여기까지 보라카이 찍은 영상이었고요. 누가 제 와이프한테 보라카이 추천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별로였어요. 가만 안 둔다 진짜. 일단은 공항에서부터 너무 별로였어요. 공항에서 숙소까지 4시간을 이동을 해야 되고 칼리보 공항이 되게 열악해갖고 입국 심사하는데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혹시라도 가실 분들은 비행기 발권할 때 최대한 앞좌석에 발권을 받아서 빨리 내려서 빨리 입국 수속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그 보라카이 해난그룹의 리조트들 진짜 서비스 별로고 종업원들 진짜 불친절하니까 다른 리조트 고르세요. 막 개미 나오고 도마뱀 나오고 솔직히 위생 상태도 그렇게 좋지 않고 완전 돗대기 시장에 정말 별로예요. 시설은 나쁘지 않은데 투숙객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시설이 다 그 투숙객들을 수용을 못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보라카이는 저처럼 비바람이나 태풍 맞으면 정말 할 게 없어요. 호핑이랑 선셋 세일링, parasailing 이런 게 메인 액티비티들인데 이런 게 없어지면은 정말 할 게 없어요. 저희는 할 게 없어가지고 맨날 아침에 눈 떠서 디몰 가고 맛집 가고 마사지 받고 게임하고 망고 먹고 이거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디몰 가고 리조트 누워서 브롤스타즈 한 기억밖에 없어요. 근데 브롤스타즈 처음 해봤는데 재밌더라고. 트로피 600개 모았어. 그래서 이렇게 고생스럽게 가서 즐길 만한 여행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재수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와이프는 보라카이 가서 피부병에 걸려가지고 아직까지도 통원 치료 중입니다. 끝내기 전에 제가 보라카이 여행을 하면서 너무 짜증이 나서 하나씩 짜증났던 점을 다 기록을 해놨거든요. 이걸 읽으면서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비 졸라옴. 공항 열악함. 짐은 알아서 챙겨야 돼. 보라카이 내부 환송 빡셈. 팜비치 로비 싸가지 없음. 체크인 시 실물 티켓 있어야 돼. 동남아 다니면서 본 것 중에 체크인 제일 까다로움. 웰컴 드링크 안줌. 서비스 기본이 안 되어 있음. 석식에 커피 안줌. 접시 그릇 준비 미흡. 음식 리필 느림. 와이파이 접속 제한. 10억에 no 와이파이. 비몰은 로컬 상점. LTE 잘 안 터짐. 호객행위 심함. 도로 열악함. 차량의 역주행이 빈번함. 배가 너무 구림. 조식이 부실하고 신선한 과일이 잘 안 나옴. 객실에 개미 도마뱀 출몰.
감사합니다. 전파남이었습니다. 돈 아까워. 안녕.